안녕하세요. 이집어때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1호선 부천역과 도보 30초 초역세권 신축 현장에 나왔는데요. 이곳은 현재 가전 풀옵션 또는 입주금 할인 선택이 가능한 이벤트도 진행 중으로 원하시는 조건으로 분양이 가능합니다. 총 19층 64세대의 규모로 자주식 100%, 지하부터 지상 4층까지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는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구조로 32평형 타입이며 가전 풀옵션까지 지원되는 이벤트도 시행하고 있으니 직접 나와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입지 조건으로는 1호선 부천역과 도보 30초 거리로 인접한데 마트와 재래시장 역시 도보 30초 거리, 각종 병원과 인프라가 좋은 위치입니다. 초역세권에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 가전 풀옵션 지원 이벤트가 있으니 무상으로 풀옵션 현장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이며 실입주금이나 대출 관련 문의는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집 어때요?
감사합니다.
싸고 좋은 집 제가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정말 멋지죠? 책임있게 원하는 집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일단 전화 주세요. 24시간 친절한 상담, 책임있게 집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싸고 좋은 집 제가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정말 멋지죠? 책임있게 원하는 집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일단 전화 주세요. 24시간 친절한 상담, 책임있게 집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싸고 좋은 집 제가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정말 멋지죠? 책임있게 원하는 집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원하는 지역 말만 해요. 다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일단 전화 주세요. 24시간 친절한 상담, 책임있게 집 찾아드려요.
아파트 구하세요. 테라스 있는 주택은요. 채광 좋고 거실 넓은 집도 너무 좋죠. 지역은 어디예요? 이 집은 어때요? 하루에 한 집, 당신이 원하는 집 찾아주는 제가 있잖아요. 믿고 맡기세요.
24시간 언제든 연락주세요.
아파트 구하세요. 테라스 있는 주택.